36절의 말씀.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다 함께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저희 소중한 사람들 서울역 센터에 최근에 한 노숙인이 굉장히 힘차게 찬양을 합니다. 그렇게 힘차게 찬양하는 사람은 저도 찬양 사역을 꽤 오래 했고, 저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찬양 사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꽤 오래 한 거죠. 뭐 찬양 사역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를 내릴까? 그럼 뭐 앞에서 찬양을 인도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회중을 보면서 찬양을 인도해 왔으니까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찬양하는 사람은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내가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는 것처럼 나는 그 노숙인처럼 그렇게 열심히 찬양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분이 꼭 찬양할 때 찬양과 찬양 사이에 이제 다음 찬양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이 있잖아요. 그때 꼭 자기가 멘트를 합니다. 멘트를 하는데 뭐라고 멘트를 하냐면, 아버지 아들입니다. 아버지 아들입니다. 저들을 깨닫게 하옵소서. 꼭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찬양 뭐 하고 하는 거를 그렇게 방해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하시는데 제가 어느 날 뭔가 모르게 깨닫게 된 게 있었어요. 아, 저거 되게 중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찬양할 때 그냥 이렇게 거기 그 소중한 사람들에 보면은 사각지대가 딱 한 군데 있어요. 기둥 뒤에. 기둥 뒤에서 예배하신 분들 앞으로. 기둥 뒤에서 거기 앉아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찬양을 안 하고 있는 분들이지. 근데 그렇게 밥 먹을 시간까지 그냥 아유 귀찮아하고 앉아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분은 자기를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아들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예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기쁘게 찬양을 하고 기쁘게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저 그냥 노숙인들, 자기는 아들이지만 저들도 좀 깨닫게 해달라고, 저들도 깨닫게 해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지지난주 설교 때인가 그 주제로 제가 설교를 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면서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시작하는 삶과 아닌 삶은 크게 구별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도 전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laughs> 그래서 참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진 것과 그냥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옆에 그냥 앉아있다 가는 것과 그 태도가 자기를 바라보는 태도로부터 나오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믿고 따르고 있었음을 요 앞구절까지 해서 보게 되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라 하거나 19절에 더러는 또 엘리야라 하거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더이다. 이렇게 <coughs> 굉장히 좀 대단한 선지자의 영이 임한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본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주님이 물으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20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른 구절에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죠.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제자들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바라보는 정체성이 점점점 더 확고해집니다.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겁니다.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왔어요. 근데 그거를 더 확고하게 하고 한 단계 더 위로 올리는 사건이 오늘 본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여느 때처럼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네, 조금 볼륨을 줄여주세요. 특징이 있습니다. 볼륨을 줄일지 모르는 놀라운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느 때처럼 데리고 올라가셨는데 특별한 제자들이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12제자 중 12제자를 다 데리고 다니지 않으셨어요. 꼭 요 세 제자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특별한 제자. 그런데 이 제자들은 한결같아. 자요. 한결같이 자요. 네. 이날도 역시 잤습니다. 잤는데 <laughs> 자다가 눈을 떠보니까 깜짝 놀라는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바뀌었어요. 영광의 빛이 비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는 엘리야와 모세가 있는 겁니다. 거기 대화를 나누고 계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원래는 볼품없는 외모를 가지고 있었어도 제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예수가 정말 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바꾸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믿었어요. 그랬는데 이제는 진짜 기겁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가끔가다 그런 거 보셨죠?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안 보셔도 약간 그 포맷이 있잖아요. 뭐냐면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떤 남자가 딱 왔는데 신입사원으로 왔는데 조금 이상해요. 근데 조금 며칠 지나고 나니까 어떤 사원이에요? 세상에 회장님 아들이야. 그러면 사람들 태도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바뀌죠? 제자들의 태도가 갑자기 바뀝니다. 그리스도라 바라봤을 때는 그 정도 수준도 대단한 겁니다만은 여기서부터는 바뀌어요. 와, 이게 왜냐? 완전히 황홀해지는 거예요. 이분은 특별한 존재예요. 그리고 여기 이 모세와 엘리야의 특징이 있는데 이 둘은 다른 선지자와 달리 오늘 그냥 뭐 전화도 올리고 <laughs> 무당벌레도 돌아다니고 정신이 없네. 가만두세요. 자, 이거 보세요. 내가 까먹잖아요. 오늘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이제 모세와 엘리야는 죽음이 가려진 선지자들이에요. 죽음이 가려진 선지자. 그러니까 이 땅에 시체가 없는 선지자들이에요.
근데 이 엘리야와 모세가 거기에 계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에 광채가 막 빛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이게 너무 놀라워가지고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주여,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33절에 예, 초막 세 개를 지어가지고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구름이 쫙 내려와가지고 이제 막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35절에 보니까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는 그의 말을 들으라. 와, 드디어 드라마로 보면 숨겨졌던 그 신입사원이 회장님 아들이라는 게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이겁니다. 진짜 재밌어요, 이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이 말을 안 알려줍니다. 안 알려줘요. 회장님 아들이야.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 세 명의 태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완전히 바뀌어요. 근데 안 좋게 바뀝니다. 그 다음 구절에 이제 9장 밑으로 내려가서 싸움이 일어납니다. 세상에 회장님 아들이니까 막 가가지고 괜히 예수님 옆에 가면 안 그래도 되는데 막 그냥 막 물 갖다 드리고 막 베드로가 제일 먼저 말씀 어디 갔어? 말씀! 말씀 어디 갔어? 예수님 김밥 드셨어 안 드셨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냐? 저들끼리 누가 더 큰지 변론이 일어날세 그랬습니다. 이게 그냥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회장님 아들이라는 게 발견이 되면서 큰일 난 겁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자기들끼리 야, 조용해. 조용해. 예수님 옆에 좌의정, 우의정은 둘밖에 없는 거야. 응? 야당과 여당은 딱 둘밖에 없는 거야. 당대표는. 안 돼, 안 돼. 저 12명, 저 인간 도마 쟤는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이야. 말하지 마. 그리고 자기가 베드로가 더, 야, 내가 예수님 너 알지, 너 내가 먼저 금을, 내가 금을 내가 제일 먼저, 내가 성경책 제일 먼저 갖다 드리고 항상. 이거는 오해이기는 하지만 변화가 일어나기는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인식이 굉장히 강력해요. 너무 강렬한 사건이에요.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물론 이렇게 하고 끝나지는 않습니다. 다행히 제자들이 잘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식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예루살렘이 바뀌고 예루살렘의 주인이 헤롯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바뀌는 그런 어떤 보좌의 변화의 그런 것이 아니라 온 세계 열방을 다스릴 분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그들이 다 제대로 갖추어 갑니다. 그것이 잘 드러난 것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 이분은 독생자의 영광을 가지신 분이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독생자의 영광을 가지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모든 믿는 자들은 너무 과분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authority를 얻게 됐다는 얘기예요. 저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섬기시는 분들은 노동법에 의해서 정확하게 월차를 내고 다 쉬십니다. 근데 저는 제가 월차를 내고 쉬는 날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때문에 제가 3일을, 3일도 아니죠. 이틀만 해서 휴가를 냅니다. 1년에 딱 한 번. 그리고 애들 데리고 물도 가서 만나게 해주고 그렇게 하고 오기는 합니다만 솔직한 제 마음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날도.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없었다면 아마 3일 휴가도 안 썼을 거예요. 3일 휴가 아니에요. 자꾸만 3일이래. 이틀 휴가도 안 썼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불만할 필요도 없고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까지 일을 할까요? 유정옥 사모 아들이라서 그래요. 물론 이 사역을 하고 있는 이 건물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유정옥 사모 이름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건 소중한 사람들 교회로 되어 있고 거기 담임 목사는 저예요. 그렇지만 이 사역의 영적인 그 모든 카테고리는 유정옥 사모에서부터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어머니가 저한테 이 목사 두 번씩 설교하는 거 너무 힘들다, 한 번만 해라 해도 제가 굳이 두 번 하겠다라고 했던 이유는 이 사역이 하나님이 어머니한테 먼저 맡겼고 그리고 제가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잘 되길 바라겠어요? 안 되길 바라겠어요? 잘 되길 바라겠죠. 잘 이루어지길 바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내 시간을 드려야 된다면 얼마든지 드린다 이게. 사실 처음에는 제가 103호에서 102호에서 우리 아이들하고 공동체 102호에서 우리 가족들 다 거기 살았어요. 왜냐하면 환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가 바로 곁에서 숙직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우리 아내도 한계를 느꼈죠. 한계의 끝판을 느낀 거예요. 여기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애들이 케어가 안 돼. 그래가지고 저 밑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가겠다고 해서, 그래서 그때 불이 나게 저희 할아버지 있었던 집을 다시 이제 고쳐가지고, 그때 막 그냥 뭐 물 다 터지고 그래가지고 그 고쳐가지고 겨우 아이들 데려다가 거기서 시작을 다시 했죠. 지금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여기서 머물지만, 또 물론 눈 오고 그런 날은 더 머물지만, 항상 부담. 우리 환우들 속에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나. 내가 그냥 하이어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무슨 말 하는지 아시죠? 하이어된 사람이라면 그 수준까지 가지. 그런데 그래도 우리 저를 목양을 도와주시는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은 본인들이 해야 되는 것들보다 더 많이 섬겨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걸 되게 감사하게는 생각해요. 근데 사실 그 수준으로 도달하기도 어렵습니다. 어려워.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모두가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라고 새롭게 바라봐야 돼요. 그 수준 이상으로 가야 돼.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아유, 이 친구는 사명감이 없네. 아유, 이 친구는 어떻게 이 정도밖에 못하나. 그러잖아요. 젊은 MZ세대들. 근데 자녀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자녀는 아버지의 일이 잘 되도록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어요. 저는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이 일이 잘 되기 위해서 제 삶을 다 갖다 부어도 괜찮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나는 삯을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이 내게 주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나는 삯을 바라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삯을 바라는 사람은, 삯을 받는 사람은 그 삯 이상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삯을 받는 사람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만큼 해드렸으면 이만큼 해주셔야죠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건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이만큼 해드린 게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 위하여 그분과 함께 우리가 고난을 달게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녀니까. 자녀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게 이런 암에 걸린 일도 필요하시다면 주님 사용하옵소서. 내가 멋진 옷 입는 게 그게 목적이라면 하나님 아들 아닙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는 다 쓰레기, 쓰레기. 천상의 옷을 입으면 빛이 난단 말입니다. 하늘나라의 영광을 입으면 그 광채가 이 세상에 무엇으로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여기에서 얼마나 높아진들 얼마나 높아질 수 있겠어요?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정말 쓸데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게 외제차 타는 거예요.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 교육도 안 받은 사람이야. 나 어렸을 때 배울 때 꼭 그렇게 배웠어요. 국산품을 애용하자. 나는 우리나라 현대차가 잘 되길 바라고 난 삼성 잘 되길 바래요. 진짜로. 저 안 좋아하셔도 나는 상관없어요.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 진짜로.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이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지난번 LA 산불 사건 때도 보셨잖아요. 스포츠카 70대 차 주차장에다 대놓으면 뭐합니까? 다 불타서 없어지는 거. 그 차에 들어가는 기름값이 여러분 그게 달라요. 기름이. 거기에 들어가는 기름은 일반 기름이 아니래요. 그럼 그 기름이 뭐냐? 옥탄가가 굉장히 높은 진짜 좋은 기름이에요. 그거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스포츠카 안 가요. 근데 거기에 넣는 기름값만으로도 제가 봤을 때 노숙인들 한 달은 먹여요. 그 차에 들어가는 기름값으로 노숙인들 한 달은 먹인단 말이에요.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집에 잔뜩 걸려있는 뭐 LV, 뭐 샤놀, 뭐 구자 입지도 않는 거, 그거 갖다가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썼으면은 우리 환우들 며칠은 먹였어요. 아, 내가 내 거 갖다 쓰는데 뭘 어쩌란 말입니까? 그 사람은 원래 하나님 자녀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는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야 된다고 생명을 걸고 나아가는 자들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해드린 게 얼마인데 LV 구자 뭐 샤넬 주여 이거 더 주셔야 됩니다. 아파트가 30평이 뭡니까? 40평은 주시. 뭐 하는 거야? 이 땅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이 땅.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보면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LV 아무리 거너라마에 소용이 없는 게 그거는 그가 돈 주고 산 게 그게 다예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이 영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룬 하늘의 영광을 이룬 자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상속 주실 것인데 그까짓 거 뭐 대단하다고. 예? 일하는 사람이 아우 목사님 세상에 이번 보니까 계산해 보니까 30만 원이 안 들어왔네. 30만 원 들어왔는지 20만 원 들어왔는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이번에 조금 모자란 게 있었어 가지고 제가 또 어떻게 어떻게 모아놨던 거 있어가지고 50만 원 제가 헌금을 따로 넣어가지고 그 월급을 메꾼 게 있었어요. 이번에. 내가 막 아까울 것 같습니까? <gasps> 세상에 운영하는데 요만큼이 모자라네. 이거 어떡하지? 아, 우리 당장 우리 전도사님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시점을 이렇게 보시면. 안 아까워합니다. 내꺼 내꺼 내꺼. 싹쓸 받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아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 이 모든 게 다 아버지가 나에게 주실 건데. 그래서 탕자의 비유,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탕자의 비유 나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아들로서의 이 정체성의 전환이 이제 벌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탕자의 비유에 보면 첫째 아들이 화를 내요. 아버지 그냥. 둘째 아들이 이제 나갔다가 돌아왔는데 막 잔치를 해주니까 나한테는 내 거, 내 거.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했는데 나를 위해서 무슨 뭐 소 한 마리 잡아줘 저 봤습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내 거가 다 네 거야. 근데 뭐 나를 위해서 소 안 주십니까? 뭐 안 주십니까? 그러냐? 내 거가 다 네 건데. 그리고 여러분 둘째 아들이 내 거 달라고 상속 달라고 해가지고 나갔다가 다 쓰고 왔잖아요. 그러면 가끔 인간 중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야, 네 거 다 가지고 나갔었지? 너 이제 없어. 국물도 없어. 그런 아버지들이 가끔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안 그래요. 다 쓰고 왔어도 다시 또 내 아들이에요? 아니에요? 다시 또 내 아들이에요. 다 쓰고 왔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그것도 네 거고 지금 있는 것도 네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이에요. 주님이 여러분에게서 삶에서 영혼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위하여, 여러분의 생명을 통해 생명을 얻기 위하여 여기에 보내셨다면 우리는 그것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들은 승진했냐 떨어졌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 이건 드라마에서도 나오더라고. 드라마에서 보면 아들을 훈련시키려고 괜히 저기 어디 지방 유통 뭐 돈도 안 되는데 거기 보내. 저놈의 자식 저기 거기 보내. 등등 떼드등. 아무 상관없어. 아무 상관없어. 어디 뭐 시골에 보냈어도 아무 상관없어. 왜 그래요? 어차피 다 내 거예요. 그 회사 다 내 거예요. 하나님이 지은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주실 상속할 것들인데 작은 거에 우리 마음이 뺏길 이유가 없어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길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제 싸우는 거. <laughs> 조용히 해. 회장님 아들이야 하는 얘기 다음 이 시간에도 나누겠습니다.